안녕하세요. 효모사피엔스의 김만재입니다.
안녕하세요, MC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리랑카 라이언 양주장의 라이언 스타우트와 아일랜드 스미딕스 양주장의 아이리쉬 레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네스 맥주의 나라 아일랜드로 왔군요. 지난번 포린 엑스트라 스타우트 때 기네스가 언급된 적이 있는데 아이리쉬 레드가 이번에 새로 등장한 걸 보니 아일랜드라는 연관성 때문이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아일랜드는 영국 브리튼 섬 서쪽에 위치한 섬나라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기네스 맥주로 잘 알려진 국가입니다.
아일랜드 문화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세인트 패트릭 데이나 오스카 와일드나 제임스 조이스와 같은 작가들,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로이 킨이나 코너 맥그리거 등도 생각날 수 있고요. 록뮤직에서는 역시 U2 등등도 떠올릴 수 있겠죠. 그래도 아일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무언가를 꼽으시라면 기네스 맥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네스 스타우트 맥주는 우리 맥주광장 8, 9회에서 이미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일랜드에는 기네스와 같은 스타우트 맥주 말고도 즐겨 마시는 전통 맥주 스타일이 하나 더 있는데 사람들에게 그리 알려지지는 않았어요.
그게 오늘 시험할 아이리쉬 레드인가요?
맞습니다. 아이리쉬 레드 에일은 이름처럼 붉은 색상을 띠는 에일 맥주입니다. 대략 1710년경부터 아일랜드 남부의 킬케니에서 만들어졌다고 전해집니다.
킬케니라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국내 마트나 편의점에서도 판매되던 맥주 이름과 동일하군요.
네, 국내에 수입되던 킬케니도 아이리쉬 레드 타입의 맥주였습니다. 지금은 수입 중단되었는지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아이리쉬 레드 에일 타입은 1710년 설립된 스미딕스 양주장의 제품이 오리지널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3도 후반에서 5도 중반 정도에 이르는 편이며 맥아, 홉, 효모 캐릭터들 가운데서는 맥아 쪽에 초점이 맞춰진 스타일입니다. 일단 시음을 한번 해보시죠. 고소해. 확실히 아이리쉬 레드라는 이름답게 예, 그야말로 레드 색깔을 띠고 있네요.
그야말로 레드네요.
그리고 뭐 포린 엑스트라 스타우트는 아무래도 이제 확실히 라이언 스타우트는 스타우트니까 검은색을 띠고 있고요. 예. 그리고 꽤 맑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기업 출신 아이리시들이기 때문에 맑은 것도 잘 표현한 것 같고요. 예, 향을 맡아보면은 되게 고소한 빵 냄새? 약간 이런 거 비스킷 냄새? 그리고 약간 연한 카라멜 냄새? 막 달지는 않은데 예, 되게 그냥 따뜻해지게 하는 맛, 사람을 이렇게 온화하게 만드는 약간 그런 향들이 있고요.
탄산기가 있어요. 탄산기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막 이렇게 청량하지는 않고 적당한 탄산기와 함께 약간의 카라멜 같은 단맛이 있는데 초반에만 살짝 느껴지고 뒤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시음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아, 버블 유지력도 꽤 좋은 것 같아요.
네, 유지도 됐고, 아까 그리고 따를 때 소리 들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쏴 하고 이제 탄산 올라오는 소리 있었거든요.
네, 탄산 오는 네.
예. 그리고 예, 고소하고, 그래서 사실은 도수도 낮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펍에서 마실 수 있는 그냥 엠버 에일인데 홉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홉의 느낌은 그렇게 막 느껴지지 않고 쓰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고소하고 단 느낌은 있지만 단맛이 막 그렇게 질척이게 남는 맥주는 전혀 아니고 그냥 꽤 드라이하게 끝나기 때문에 시음성도 좋아서 두 잔, 세 잔 마실 수 있기는 한데 맥주 자체는 자극이 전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뭐 임페리얼 스타우트라던가 hazy IPA라던가 사워 맥주들 즐기던 분들 같은 경우는 어우 뭐야 약간 이런 밋밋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제품인 것 같아요.
밋밋하다고 할 수도 있겠.
아무튼 정말 편하게 마시기엔 좋네요. 네. 도수도 3.8도밖에 안 하고요.
3.8도. 물이네요. <laughs>
<laughs> 예, 여기 엑스트라 스타우트에 비하면 이걸 한번, 예.
5도 차이네요. 8.8도니까.
확실히 아이리시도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예, <laughs> 예, 확실히 세요.
<laughs> 표정을 예쁘게 하셔야지.
확실히 센데 요거 먹고 요거 먹으니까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확실히 순하네요. 순한 게 좋아요, 저는.
<laughs>
네, 잠깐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이리시 레드는 맥아 지향적인 맥주이기는 하고 맛을 표현할 때 카라멜, 토피, 토스트, 비스킷 등이 언급되기는 합니다만 임페리얼 스타우트나 도펠복 마냥 무겁고 진득한 단맛이 있는 맥주는 아닙니다. 애당초 알코올 도수가 4도 정도가 평균이라 아이리시 펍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맥주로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라서 앞서 시음 때 언급했듯 끝맛도 달지 않고 담백하게 떨어지는 편입니다.
아, 펍에서 쉽게 마실 수 있는 맥주라는 부분에서는 영국 펍의 페일 에일과 닮은 부분이 있네요.
네, 예전에 소개했었던 풀러스의 런던 프라이드와 같은 영국식 페일 에일과 역할적인 부분도 그렇고 낮은 도수, 붉은색 등등에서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다만 아이리시 레드는 영국 페일 에일처럼 홉의 개성을 살리는 맥주는 아닙니다. 이는 역사적으로 홉산지가 아니었던 아일랜드에서 레드 에일을 만들 때 영국산 홉을 들여오는 가격이 비쌌기에 아이리시 레드나 스타우트와 같은 맥아 특징이 강조된 맥주들이 아일랜드에서 주류를 이루게 되었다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아일리시 레드를 킬케니 맥주로 아일리시 펍에서 드래프트로 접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베이비 기네스나 로즈 앤 크라운, 더블린 등등에서 판매하곤 했죠. 그곳에서는 킬케니 맥주도 기네스 드래프트처럼 질소를 통해 서빙하던데 아일리시 레드 맥주도 질소가 기본인가요?
먼저 스미딕스 양주장은 1965년 기네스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1980년대 기네스는 스미딕스 맥주의 수출판으로 킬케니라는 이름의 맥주를 브랜딩하게 되었는데, 기네스 드래프트 맥주와 같은 크리미함을 살렸기에 아이리시 크림 에일이라는 별칭도 킬케니가 달게 되었습니다. 아이리시 펍에서는 기네스를 팔면 같은 회사 맥주인 킬케니도 함께 판매하는 곳도 많았고, 그 덕에 킬케니는 국내에서 나름 팬층을 보유한 맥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네스도 질소와 연관되지 않은 오리지널이 있듯이 아이리시 레드도 그렇습니다. 현재 아일랜드에도 크래프트 맥주 양주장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리시 레드를 취급하는 양주장들이 생겨났는데, 그들의 제품을 마셨을 때 중간 정도의 탄산감과 적당한 매끄러움과 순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살펴본 결과로는 아이리시 레드 에일을 취급하는 양주장들은 탄산 버전과 질소 버전을 동시에 내는 것 같더군요.
아일리시 레드 에일의 인기는 어떤가요? 뭐 아일랜드를 넘어서 전 세계에서 인기가 많은 타입인가요?
바이젠이나 필스너, 스타우트, IPA처럼 사람들에게 알려진 맥주 타입은 아니긴 합니다. 1980년대에 북미 지역에서는 나름 인기가 있어서 아이리시 레드 에일을 붉은 엠버라거 방식으로 만든 제품이 있긴 했다는군요. 에일을 떼고 아이리시 레드라고 불렀다네요. 아무래도 아이리시 레드라는 타입의 맥주가 사람들의 뇌리에 남을 만한 자극이 있는 맥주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다양한 맥주를 만드는 이제 크래프트 맥주 시장에서도 소위 대세가 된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 크래프트 맥주 양조장에서 다루고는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보스턴 라거로 잘 알려진 사무엘 아담스의 아이리시 레드가 있고, 국내에 수입되었던 미국 수제 맥주 제품으로는 칼 스트라우스의 레드 트롤리라는 제품도 있습니다. 국내 수제 맥주 양조장에서 현재 출시되는 아이리시 레드 에일 타입의 맥주는 없는 것 같고, 앞서 설명한 킬케니나 스미딕스 또한 국내에 현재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현재 국내에서는 아일리시 레드 에일 맥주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겠군요.
네, 그래서 크래프트 맥주를 많이 마셔봤다는 사람들도 아이리시 레드를 매우 생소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꽤 있고, 그나마 킬케니를 언급해야 아, 그게 아이리시 레드였어요 정도의 반응이 나오더군요. 그런데 그것도 질소와 연관된 제품이라 오리지널 아이리시 레드를 마셔본 사람은 아일랜드 현지에서 거주하셨거나 여행했던 분들 아니라면 국내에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뭐 그러면 라이언 스타우트와 아이리쉬 레드는 어떤 이유로 묶으신 건가요?
Foreign Extra Stout나 Tropical Stout는 옛 아일랜드에서 스타우트 맥주를 만들어 더운 지역으로 수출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일랜드 맥주 connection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영국의 맥주를 다뤄보려 합니다.
그럼 이제 행선지가 영국으로 결정되었군요. 다음 편이 기대됩니다. 그래 이제 오늘 우리나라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아이리쉬 레드 스타일을 소개했고요. 여러분들이 마셔볼 기회는 어쩌면은 뭐 힘들 것 같지만 아신다면, 알고 마실 기회가 생긴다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늘 방송이 좋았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